안녕하세요. 은가비다육입니다. 오랜만에 며칠 만에 <laughs> 영상 한번 올려봅니다. 여기는 뒤쪽 베란다거든요. 뒤쪽 베란다인데 제가 한 열흘 만에 지금 집에 왔거든요. 그 사이에 소나기도 오고 한다 그래가 제가 갈 때 앞쪽 베란다랑 다 요 비닐을 치고 갔습니다. 비닐을 치고 비를 그 전에 며칠 소나기가 와가지고 비를 다 맞춰 가지고는 이 국민이들은 또 너무 비 맞추면 그럴 것 같아서 창들은 저쪽에 있는 창들은 비를 그냥 다 맞췄습니다. 건강하니까 잘 살겠지 싶어서. 근데 어제 새벽에도 소나기가 왔어요. 그래서 제가 어제 밤에 늦게 왔거든요. 요 북쪽 베란다가 여름에 굉장히 선방을 했습니다. 여름에. 요거 보세요. 요거 버클리금이 굉장히 약하잖아요. 근데 1두짜리 그 풍성한 아이는 여기 내려놨더니 가고, 요거는 요렇게 건강하게 잘 살았습니다. 요 아이들 한 몇 개 둘러봅니다. 요것도 안에서 너무 물을 안 줘가 말라 있던 거를 물 저면관수하고 여기 내놨더니 생생하게 빛감도 살짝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좀 내려놓고 그리대를 봐야 될 것 같아요. 하나씩. 여기 이제 지금은 여기가 햇빛이 하나도 안 들어옵니다. 그냥 밝은 그늘, 바늘 그늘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이제 해 높낮이가 틀려 가지고는 저 위로 넘어가 앞쪽이 이제 햇빛이 많이 들어옵니다. 요게 루돌프인데요. 제가 여기 정리하다가 완전히 엎었어요. 여기 난간에다가 밑에다가 엎어가지고 그냥 다시 심어서 내놨더니 자리를 그렇게 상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요 버클리금, 클리금, 그리고 요거는 뭐지? 사과 마리아, 사과 마리아. 입장 자구 하나 실망해서 자구 하나를 데려다가 품은 아이. 이것도 뿌리는 잘 내렸습니다. 요 뒷베란다에는 진짜 요거 좀 보세요. 제가 요렇게 풍성하게 키운 적은 없거든요. 요게 봄에 진짜 삐리리 했었거든요. 여기 뒀더니 요렇게 저면관수 몇 번 하고 빗물 먹고 완전 통통해졌습니다. 아이보리 진짜 통통하게 건강합니다. 요게 이제 뭐 물이 들어오면 뭐야 아이보리색으로 보내죠. 여기가 아직은 제가 잠깐만요. 어떻게 해야 되나. 물은 이제 햇빛이 안 들어오니까 다 뺄 것 같아요. 그래서 햇빛을 좀 봐야 되는 아이들은 앞으로 좀 바꿔볼까 하고, 아직은 기온이 여기가 겨울에는 완전 추워가지고는 못 내놓고 초겨울까지는 앞베란다에는 내놓잖아요. 지금은 창을 몇 개 내놓을까 합니다. 요것도 선방한 방울복랑, 요것도 여름에 잘 보냈습니다. 햇빛은 잘 못 봤지만 건강하니 잘 있으면 또 다져지죠. 오, 예쁘네요. 요거 두 개 합식입니다. 두 개 합식. 요즘 방울복랑도 너무 착해져 가지고는 해놓을 자리가 없네요. 방울복랑 요거도 버클리검인데요. 요게 작년에도 여름을 보냈거든요, 저희 집에서. 근데 올해도 살아남았습니다. 이제 줄기에서 자구가 뽀글뽀글하네요. 잎색은 아직 풍성하지 않지만 살아남았다는 게 중요합니다. <laughs> 요거는 연봉금. 연봉금이 요것도 습에 굉장히 약하더라고요. 여름에 완전히 물을 말렸었습니다. 물을 완전히 말렸다가 조금 줬거든요. 그랬더니 이제 여름을 다 이겨냈습니다. 연봉금은 봄에 들이는 것보다 지금 가을에 들여서 뿌리를 좀 활착시킨 다음에 여름을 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화면이 그늘이라 실제보다는 이쁘게 안 보입니다. 이 자리가 진짜 조금만 더 넓으면 좋은데 명당입니다. 지금 푸르딩딩 다 푸르딩 하긴 하는데요. 건강하니 뭐 건강하면은 좋죠. 요 로즈락금 물을 먹어가지고 지금 다 빵빵합니다. 햇빛이 그 빗물에 위로만 안 튀기게 제가 위에만 비닐을 살짝 덮었거든요. 그랬더니 튀는 물은 다 먹었습니다. 어우, 지금 물을 먹어 너무 빵빵하네요. 요것도 벤바디스 같은데, 요게 벤바디스인지 로망인지 요 이름표가 있는데요.
이름표는 있는데 이름을 안 썼네. 아마 벤바디스랑 비슷하긴 한데. 이렇게 건강한 아이들 오랜만에 둘러봅니다. 러블리로즈가 꽉 차게 심었는데요. 요거 다 물러가고 요 몇 개만 남았네요. 요거 보세요. 요거. 요게 라자가 금. 좀 있으면 이제 물들으면 진짜 예쁘죠. 라자가 금을 요런 로제트가 예뻐서 매번 품었는데 맨날 실패하고, 원래는 여기 뒀더니 요렇게 살았습니다. 저 앞쪽에 있는 아이도 하나가 살기는 살았는데 너무 걔는 활착을 안 했습니다. 활착을 안 하고. 얘는 모르겠습니다. 얘가 다빈치 코드인데요. 묵둥이 부러졌다. 묵둥이 다빈치 코드가 <clears throat> 뿌리를 내렸나 했는데요. 뿌리가 잘 안 내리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뽑아다가 다시 여기 삽목해 놨습니다. 근데 비를 너무 많이 맞아 가지고는 뿌리를 잘 내릴지 모르겠네요. 요거는 웃자란 시트리나? 시트리나. 어우, 차 소리가 길가라. 얘는 앞에다 갖다 놔야 돼서 레드 환타지아. 완전히 얼큰이가 되었습니다. 요 자리에 있던 그 엘사도 앞에다 갖다 뒀거든요. 엘사도 푸릉둥둥 했어. 요거는 이름도 생각이 안 나네요. 갑자기. 매번 자주 불러줘야 이름도 생각이 나는데. 바닐라비스? 요렇게 한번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그리고 요 수연검이 생각보다는 이쁘지 않아요. 수연검. 로즈락검이 훨씬 예쁩니다. 저는. 요거 환엽 롱기시마. 요것도 물을 좀 자주 하는 아이라 너무 햇빛에 두니까 금방 말라가지고 보내고 그랬거든요. 원래는 안에 들어갔다가 나왔다가 많이 했습니다. 저 안에 자고도 뽀글뽀글 나오는 것 같아요. 이쪽에 있는 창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지금 자리가 저쪽으로 가야 되는데 어중간 해가지고는. 얘가 이름 뭐지? 블루드래곤. 블루드래곤 저도 쪼꾸미가 하나 있었는데요. 그거 완전히 진짜 그거는 그때 가격이 나갈 때라서 정말 쪼끔이었습니다. 그래야 보낸 아이 잡아놓고 보낸 아이 잡아놓고 했는데 올려놓으면은 결국 갔습니다. 그 아이는. 그 아이는 가고 요거는 이제 좀 묵혀져야 될 것 같아요. 화상 자국도 있고 요거는 마리아 금 철화인가? 요거도 삐리리 하네요. 요거는 투모로우. 요건 로제트가 좀 빼딱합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름을 좀 제가 손이 지금 안 닿아가지고. 요거는 가인이고, 요거는 초순인 것 같아요. 초순. 요렇게 여기 난간 위에 자리에 있습니다. 여기는 작은 분에 있는 아이들, 쪼꾸미들. 올여름에 안 가고 잘 컸습니다. 요 자리에서는. 안에 있었으면 벌써 다 보냈을 텐데 안 가고 있으면은 이제 커지고 예뻐지죠. 요거 예뻤는데 요게 달사벳은 아니고, 이름이 맴도는데 자막으로 올리겠습니다. 요렇게 뒷베란다에 있는 아이들, 여름을 잘 보낸 아이들. 저 끝에 파키피덤이 있거든요. 파키피덤 1두짜리가 그거는 비를 다 맞았고 지금은 잠에서 깼습니다. 저 안에 있는, 안쪽에 있는 아이는 분갈이 한 지가 얼마 안 돼가 잠에서 아직 안 깼는데요. 저거는 비를 요즘 수시로 비가 왔잖아요. 비를 맞고 잠에서 깼습니다. 요 뒷베란다 아이들 정리를 한번 하기 전에 오랜만에 둘러봅니다. 요게 집시금인데요. 완전히 요게 곰팡이병이, 깍지가 와서 약을 뿌리고 안쪽에 또 있다가 다시 나왔습니다. 이제 사람 같아요. 조금 고전을 하면 이 아이들이 자고를 많이 내죠. 요거 보세요. 자고가 빠글빠글 나옵니다. 자고가 엄청 나오네요. 이 아이는 로제트가 이뻐가 2두짜리인데요. 이뻐가지고 데리고 왔는데 너무 웃자람이 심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갔다 저기 갔다 하다가 여기 진짜 조금 요렇게 있었는데 이제 자리를 잡았나 봐요. 자고도 내고 지금 이러고 있습니다. 요 이름은 엘렌이라고 하네. 엘렌. 이제 시원한 가을이 왔습니다. 모두들 다육이 보면서 예쁘다 예쁘다 행복한 다육생활 하세요. 저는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